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비스테이머를 이백십까지 육성하면서 제 첫 삼 레벨 링크 캐릭을 만들었습니다. 굳이 이백십까지 키운 이유는 링크 레벨 삼 효과인 보공 십 퍼하고 쿠악 십 퍼를 얻기 위해서인데요. 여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공 십 퍼, 쿠악 십 퍼, 그뿐만 아니라 여기 유니온을 들어가시면 유니온 효과로 방무 오 퍼센트도 추가로 줍니다. 레벨 이백을 찍었을 때요. 그래서 이게 글로벌 메이플 필수 캐릭이어서 키웠는데 제가 이백십까지 육성하면서 제 아이템하고 스킬을 간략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끼고 있는 템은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그냥 해봤자 보스 오 세트 효과 받고 사카루타, 그리고 시그너스 사 세트 효과 이렇게 끼고 사냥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다른 캐릭에 비해서 사냥이 쉬웠습니다. 다른 영상 찾아보니 그 사냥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사냥을 이렇게 백호로 해라고 되어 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사냥이요. 그리고 보스를 잡으려면 이렇게 옆에 있는 곰, 곰 써서 잡아라고 하는데 귀엽죠? 그래서 제가 스킬을 백호하고 곰만 찍어서 다른 건 안 찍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일단은 이 캐릭 두 개 썼던 제 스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케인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일단은 그 곰돌이 그 궁이라고 하죠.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이렇게 테이블 얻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건 백호인데요. 백호 궁극기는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한 번에 죽습니다. 저는 이렇게 백호로 그냥 사냥을 계속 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스킬은 그 하이퍼 스킬이 있는데요. 하이퍼 스킬은 그 대포를 쏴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써서 사냥했고, 그 다음에 오 차 스킬. 오 차 스킬은 이렇게 여러 캐릭이 나와서 몬스터를 쳐줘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백부터 이백십까지 키우는데 이렇게 궁극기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 계속 써가면서 사냥을 했는데 진짜 수월했어요. 생각보다 잘 죽고요. 그 다음에 엘리트 몬스터 나오면 잡기가 힘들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여기 보면 매트릭스 스킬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게 폭딜이 가능하더라고요, 이 스킬이요. 쿨감이 이 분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확실히 폭딜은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사냥하실 때 그 경험치 두 배 쿠폰이 없다, 그것 때문에 사냥이 힘들 줄 알았는데요. 여기 전구를 클릭하시면 비스테이머 이 첫 번째 레벨 십 대 Guardian's Blessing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레벨을 올리실 때마다 포인트를 한 개씩 줘요. 그 포인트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랜덤으로 얻습니다. 랜덤으로 얻는데 여기 보시면 삼십일에서 육십 대 이렇게 두 배 쿠폰을 주는 거 있고요. 육십일 대 백에서 경험치 비약도 줍니다. 경험치 비약 제가 세 개를 얻었거든요, 여기서요. 그 다음 경험치 두 배 쿠폰 또 있고요. 백일에서 백오십은 아 제가 까지를 않았네요. 이렇게 해서 경험치 비약도 없고 지금 경매장에 한 삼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던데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캐릭이 되게 좋았습니다. 되게 좋았습니다. 사냥하기도 되게 편하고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위로 올라가는 기는 없습니다. 대신에 백호 스킬 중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스킬이 있거든요. 이 스킬을 쓰셔서 이 스킬을 쓰셔서 위로 올라가시면서 막 사냥을 했습니다. 올라갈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아무튼 비스테이머로 저는 이제 링크 삼 레벨 꿀 빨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